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 나병 환자를 치료하시는 장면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 치료하시는 주님의 손을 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 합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어, 치료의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있을 정도로 우리 하나님은 어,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요, 기적적으로 주님의 치료를 경험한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어, 주님이 우리를 낫게 하십니다라고, 어, 주님이 우리를 치료하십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멘, 어, 그렇게 다들 믿으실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치료할 능력이 있다라는 것은 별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뭐죠? 분명 주님께 모든 병을, 모든 약함을 치료하시고 고칠 능력이 있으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병이 낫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도 내 병이 혹은 내 사랑하는 가족의 병이 낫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갈등하게 되고 더 힘들어지죠. 병의 고통도 고통이지만은 내가 믿음으로 기도했는데 왜 낫지 않는가? 그 낫지 않는 것 때문에 또 더 힘들어집니다. 뭐가 잘, 잘못된 거지? 어, 내 기도에 믿음이 부족한 건가? 아니면 다른 뭐가 잘못됐나? 그것도 아니면 주님이 관심이 없으신가? 어, 생각만큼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인가? 어, 이런 갈등이 어, 하게 되고 그런 의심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오셔서 아프고 병든 우리를 고쳐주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료하심에 대해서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할지를 보여주십니다. 이제 그 점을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요, 어, 실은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처럼요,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그러니까 그 찬송가 가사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그 행하신 일, 치료하신 일을 다 일일이 세세하게 기록하기에는 부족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들은 그 중에서도 상징적인 사건들이요. 즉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심을 보여줄 수 있는 사건들만 말하자면 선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요, 그러니까 그 기록되지 아니한 수많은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것도 많지만, 그러나 그래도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았던 그 갈릴리 인근과 유대 인근의 그 모든 병자들이 다 고침을 받았던 건 아닙니다. 그 당시 사람들 가운데 비율로 따진다면은 아마 고침을 받은 사람보다 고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 그런 병자들이 더 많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예수님과 같은 시대 살았다고, 같은 지역 살았다고 무조건 다 고침받은 건 아니라고요. 이제 그럼 우리는 묻게 되죠. 누구는 고침받고 누구는 고침을 받지 못하고, 그 차이에 대해서 솔직히 우리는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왜요? 가장 분명한 것은 그것이 주님의 뜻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한 나병 환자의 고백에서도 밝히 드러나죠. 사십 절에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뭐라고요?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는 추호도 의심이 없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당연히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만드신 분이니 이 병도 고치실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은 확고하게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병이 낫는 것은 주님의 능력에 달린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의지에 달려있다. 주님의 뜻에 달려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먼저 겸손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병이 고침받는 것은요, 주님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것은 주님의 의지, 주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어야 할 것은 이 병과 고통을 허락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물어야 한다라고요. 하지만 이제 그것까지 정리를 한다 해도 참 그 답이 수학 공식처럼 깔끔하게 정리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병의 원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죄로 인해서 병이 생깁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나병입니다. 특히 이 병은요, 나병은요, 죄로 인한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것은 나병의 특징 때문입니다. 나병은 일단 걸리면요, 그 신경의 손상으로 인해서 감각이 없어진다 그래요. 심한 환자는 이 밥 먹다가 그 숟가락 쥔 손가락이 툭 하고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아무런 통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더 무섭죠. 병이라는 것은 아파야지요. 증세가 있어야 빨리 어, 내가 뭔가 정상이 아니구나, 내가 아프구나, 그렇게 치료를 하고 고칠 수 있는데 아무런 통증이 없으니 지금 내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 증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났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가 없게 되죠. 그러니까 죄가 그렇습니다. 죄의 특징이 똑같거든요. 죄는 우리 영혼과 마음을 마비시켜버립니다. 처음 죄를 지을 때는 막 마음이 두근두근두근거리고 누가 볼까, 누구에게 들킬까 싶고, 야 이러다가 당장 하나님께 한 대 맞을 것만 같은 그런 두려운 마음이 드는데, 그러니까 그때는 빨리 돌이켜 회개해야 하는데 이 죄가 주는 쾌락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한 번, 두 번 어, 그렇게 자꾸 죄 짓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그 마음과 양심이 무디어지고 마비가 되어서 그 후에는요, 죄를 지어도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병이 무서운 더 큰 이유가 있는데 전염성이 너무 강하다라는 거예요. 이제 뭐 물론 현대의학에서는 그 엠디티라 해서 다제요법 등으로 일찍 그 약을 쓰면은요, 그러니까 지금은 나병이라 해도 일찍 약, 약을 쓰면은 거의 완치가 가능하고 후유증을 어, 최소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구약 시대부터 예수님 당시까지는 그렇지가 못했다라고요. 일단 이 나병으로 판별을 받으면은요, 곧바로 공동체에서 쫓겨났습니다. 이 전염성이 너무 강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죄도 그렇다라고요. 죄인의 특징은요, 한번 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죄인은요, 결코 혼자 죄짓지 않습니다. 꼭 보면은 다른 사람 유혹해서 같이 죄짓게 만들고요. 그러면서 야, 이 정도는, 야, 이 정도는 괜찮아. 저기도 봐, 저기도 봐. 아, 이거는 죄도 아니야. 어, 그러면서 죄, 죄를 죄로 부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나병은요, 나병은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그 병의 대명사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병이 있다라고요. 죄를, 죄가 원인이 되어서 병이 생기기도 한다라고요. 그래서 감히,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들로 여겼기 때문에 감히 주님께 치료를 간구할 수도 없고 또 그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도 못했습니다. 그 밖에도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또 어떤 병자가 나옵니까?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병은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즉 다시 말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걸리는 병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유전으로 인한 병도 있고요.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한 병도 있고, 오늘날에는 환경 오염으로 인한 병도 있고, 사고로 후천적으로 얻게 되는 그런 병도 있습니다. 특히 이 시대에는 이 육체의 질병 못지않게 그 이상으로 정신적인 질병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병의 원인이 아주 굉장히 많은 만큼 그 병에 있는 그 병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모두에게 천편일률적으로 적용해서 왜 우리에게 병을 고통을 허락하셨는가? 왜 나는 빨리 낫게 하지 않으시는가? 이렇게 모두에게 똑같이 공식처럼 그렇게 적용해서 말할 수 없더라고요. 그러니 병의 원인도 치료의 방법도요, 또 각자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뜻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무엇이냐면은요, 다른 사람의 그 병들물요, 쉬 얘기하면은 안 됩니다. 아우, 기도하면 돼. 아우, 뭐 그 정도 가지고 그래. 어, 절대 그런 말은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왜요? 사람은 누구나가 어, 다른 사람의 암보다도 내 감기를 더 크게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병의 원인이 다양한 만큼 어, 주님의 뜻을 함부로 쉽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느냐, 어떤 병이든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진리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주님께 치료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과 함께 주님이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는 주님이시고요, 우리를 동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자기 앞에 나와서 간청하는 이 나병 환자에게 어떻게 반응을 하십니까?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셔 주신다 그래요. 사람들은 나병 환자라고 해서 돌을 던지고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기에 바빴지만은요, 혹시라도 그 병이 나에게까지 전염될까 절대 나에가, 나에게 피해가 오지 않도록 멀리하고 외면하기 바빴지만 예수님은 그리하지 않으셨더라고요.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러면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시는데 어떻게 고쳐주시죠? 아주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어떻게 하셨다고요? 손을 대셨다고요. 누구에게요? 나병 환자에게요. 썩어 살이 문드러지고 고름이 뚝뚝 흐르는 그 나병 환자의 환부에 직접 손을 대시며 고쳐주셨습니다. 고립되고 소외된 그를 예수님이 직접 만져주시고 터치해 주셨더라고요. 주님의 손은, 치료하시는 주님의 손은 직접 우리의 아픈 부위에 터치하시며 고쳐주시는 손입니다. 아니, 그냥 말씀만으로도 하실 수 있으셨잖아요. 그 로마군 백부장의 하인 고쳐줄 때 대표적이죠. 어, 예수님은 단지 말씀만으로도 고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에게 직접 손을 터치하신 것은요, 아무 생각 없이 하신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일부러 그렇게 하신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주님의 뜻이 있죠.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도저히 가망이 없는 자에게도 주님은 외면하지 않고 그 손을 내밀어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그리고 또 직접 손으로 터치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어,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나병 환자에게 가장 큰 고통은 뭐였을까요? 일단 통증은 아닙니다. 그래도 육체의 그 고통이 있겠죠. 하루하루 죽어가는 그런 자기의 육체를 무기력하게 지켜봐야만 하는 고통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병은요, 크든 작든 병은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의 한계를 보게 합니다. 병 앞에 장수 없거든요. 아무리 건강을 자랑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병 앞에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은요, 그 병으로 인한 고통 때문에도 힘들지만 그것이 뭐가 됩니까? 마음의 병이 됩니다. 그래요. 심방을 하며 많은 그런 성도님들을 만나면은요, 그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는 가운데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큰 병도 마음이 굳건하면 이겨내고요, 작은 병도 마음이 무너지면 사람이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병 환자의 고통은요, 단지 육체의 고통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이 그 자기의 무기력함을 날마다 확인을 하면서 그 한계 가운데, 한계 가운데 어쩔 수 없는 자기 모습에 마음의 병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더 큰 고통이 있었는데 그게 뭐죠? 단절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사랑하는 친구들로부터 한순간에 격리되어야만 했던요, 그런 고립과 외로움요, 또 사람들로부터 쏟아지는 그 저주와 돌팔매질, 어쩌면은 그 사람이 그리운 그 고통이 훨씬 더 깊고 컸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직접 주님의 손을 내밀어서 터치하셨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죠? 주님은 우리의 병든 육체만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병든 마음까지도 고쳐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거 보여주시는 겁니다. 직접 손을 대심으로써 그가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그 상처와 마음의 병듦까지도 온전히 싸매어 주시고 깨끗하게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병의 가장 궁극적인 원인이 되는 죽음까지도 고쳐주셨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잖아요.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생명의 빛이시기 때문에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의 손이 닿는 순간 죽음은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은 우리 영혼과 정신과 육체의 전인을 깨끗하게 하시며 온전히 치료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리고 모든 병자를 향한 크고 분명하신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요, 여러분의 모든 병을요, 죽음까지도 고쳐주십니다. 사실 현대인들 가운데 병 없는 사람 어디에 있습니까? 겉으로 보면은 다들 멀쩡해 보이지만은요, 깊이 들여다보면은 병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당장 여러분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 말은 다르게 생각하면 모든 사람이 주님의 손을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치료하시는 주님의 손이 닿는 것을 필요로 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야죠. 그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 쉬웠을까요? 아니요. 나병이라 그랬잖아요. 수많은 무리들을 뚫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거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그는 믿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고쳐주실 수 있다. 아우, 내가 그렇게 사람들의 그 인파를 뚫고 모여있는 무리를 뚫고 혹시라도 가다가 또 내가 욕먹으면 어떡하지? 저주받으면 어떡하지? 아우, 심지어는 돌 맞아 죽으면 어떡하지? 그렇게까지라도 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갔는데 고쳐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왜 그런 생각, 그런 두려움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래도 예수님이라면 고쳐주실 수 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낫고 안 낫고는 주님의 뜻이나 그래도 주님께 치료할 능력이 있으니 고쳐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간 겁니다. 기도란 그런 것이라고요. 기도라는 것은요, 고쳐주시는 방법과 때는 우리의 생각으로 가늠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께 치료의 능력이 있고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온전함으로요, 그러니까 전인적으로 치료하십니다. 그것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치료하시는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이 오늘 내게 닿기를, 그리고 나를 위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아침에 이 믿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상처와 아픔에 치료하시는 주님의 손을 대시며 낫게 하실 것을 믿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고백하고 기도하겠습니다.